오백삼십육 번은 삼 차 함수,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죠. 감소하는 함수고 그때 모든 실수 t에 대하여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그 다음에 닫힌 구간 t까지에서의 최소값이 에프티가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최대값. 그러면 이 얘기는 모든 실수 t에 대하여 이 t 지점에서 최소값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요게 감소하는 함수죠. 그런데 극대 극소값이 존재한다면 이렇게 극소와 극대값이 존재하는 삼 차 함수면 이때 t가 모든 실수 t니까 여기도 포함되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 왼쪽 계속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서 끝나죠. 그럼 에프티가 최소값이 아니라 여기 극소 지점, 극소값 지점이 최소값이 되기 때문에 이 설명에 맞지 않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설명에 맞기 위해서는 이렇게 감소하거나, 즉 여기 f'x가 영이 되는 지점이 하나 존재하거나 또는 이렇게 f'x가 영이 되는 지점이 하나도 존재하지 않거나 이 두 가지 경우에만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겠죠. 그러면 f'x 도함수 이차 함수가 중근을 갖거나 허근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그리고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이, 이 이차 함수가 허근을 가져야겠죠. 그러면 짝수니까 판별식 사분의 d가 영 이하가 되면 되겠네요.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이가 영 이하가 돼야겠죠. 이렇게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육 에이 마이너스 십이, 육 날라가고 요게 마이너스 삼이죠. 그러면 a제곱이 삼 이하인 건 마이너스 루트 삼, 루트 삼 이 범위가 되겠죠. 그러면 이 범위 a 값에 저식을 만족하기 위한 a 값의 범위고 이때 a 값은 정수, 정수 a의 최대값은 루트 삼의 일 점 몇몇몇이니까 a의 정수 최대값은 일이 되겠죠.